존경하는 33만 하남시 시민 여러분, 금광 의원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현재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밤사이 안녕하셨습니까? 점점 잊혀가는 이 인사말은 과거 여러 일들을 소환하게 합니다. 지난 과거의 대통령도 촛불 시위 때에는 검토되었던 계엄은 선포하지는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대통령은 어리숙하게도 계엄령을 지난 밤 사이 선포하였습니다만 국회의 해제 요구에 따라 몇 시간 만에 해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통령의 돌발적인 행동은
행동은 선진 민주주의 국가의 시민으로 자부하는 국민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계엄 선포는 과거 독재 시절 이후 선진 민주주의 사회로 도약하는 우리 대한민국 최대의 도전입니다. 다행히도 위기는 일단 넘겼지만 앞으로 펼쳐질 불안한 정세 속에서도 우리는 앞으로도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사회 안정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시민의 혈세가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2025년 예산안 심사에 임하기 전에 내년도 살림살이를 확정할 의회 예산 심의를 앞두고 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예산 심사 방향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부는 내년도 지방재정의 운영 여건을 세입에 있어서는 지속되는 경기 침체로 인해 세수 확보가 녹록치 않음을 예상하고 있으며, 세출 여건으로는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인구 구조의 변화, 지역경제 회복 등을 과제로 건전재정 기조로서의 전환이 필요함을 시사했습니다. 올해 행안부에서 발표한 2025년도 지자체 예산 편성 지침에 따르면 예산을 편성함에 있어 건전한 지방재정 활력 있는 지역경제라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목표 실현을 위해서 건전하고 효율적인 재정운용, 민생 안정과 지역경제 활력 제고, 지방시대를 준비하는 미래 성장 동력 확보, 약자복지와 안전한 지역사회의 조성을 중점 과제로 뒀습니다. 하남시에서는 지난달 정부의 기조와 우리 지역의 특성을 반영하여 편성한 2025년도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하였습니다.
지방의회는 시민을 대표하는 기관입니다. 예산 편성권은 집행부에 있지만 편성된 예산안의 재정 건전성에 대해 감시는 의회의 고유 권한이며 시민의 혈세가 허투루 쓰이지 않고 적재적소에 예산이 투입될 수 있도록 철저히 심의할 의무가 있습니다. 과연 편성된 예산안이 주민의 목소리를 담고 있는지, 지역별 연령별에 맞게 예산이 배분됐는지 등이 고려 대상입니다. 본의원은 상임위의 예비심사를 통해 과연 예산안이 건전하고 공정하고 형평성 있게 편성되었는지 꼼꼼히 따져 심사하고자 합니다. 그럼 도시건설위원장으로서 예비심사에 중점을 둘 상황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민생 예산에 중점을 두고 선심성 예산은 철저히 심의할 계획입니다. 지역 경제가 어렵습니다. 내년도 세입은 지속되는 경제 침체로 인해 부동산 시장의 둔화로 인한 지방세 감소가 계속될 것이고 기업 운영의 어려움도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고물가, 고금리로 내수 회복이 어려움을 따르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의 중심인 소상공인들은 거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상정된 예산은 민생 회복을 위해 초점을 맞춰 심의하겠습니다. 반면 내년도 넉넉지 않은 예산 상황을 감안하여 선심성, 전시성 예산에 대하여 철저한 검토를 통해 심사할 계획입니다. 일시적으로는 보기는 좋지만 끊임없이 예산이 투입되어 시민의 혈세가 낭비되는 사업은 심사숙고하여 심의하겠습니다. 둘째, 지역의 균형 발전에 중점을 두고 심의할 계획입니다. 현재 하남시의 공공택지지구 개발로 신도시와 원도심의 격차가 큽니다. 어느 도시나 마찬가지겠지만 신도시가 개발되면 원도심의 공동화 현상을 풀어야 할 과제일 것입니다. 내년도 예산만 가지고 단기간에 지역의 균형 발전을 이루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다만 행정서비스의 제공에 있어서 지역 간의 불균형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역 간의 균형 발전을 위해 노후된 원도심의 활력을 불어넣고 신도시에는 편리를 더할 수 있게 꼼꼼히 예산을 살피겠습니다. 끝으로 사회적 약자와 안전한 사회 조성을 위해 예산 심사에 임하겠습니다. 함께 잘 사는 지속 가능한 사회로 나가기 위해 사회적 약자 보호와 지원은 강화돼야 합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직접 원인 외에도 간접 지원이 생활 SOC 기반시설 마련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여름철 재난 취약지역인 원도심의 노후주택 지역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 및 풍수해 등 자연재난에 대한 예방에 대한 예산은 적극 반영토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33만 시민 여러분, 본 의원은 내년도 예산 심사는 민생과 균형발전, 사회적 약자와 안전에 중점을 두고 검토할 계획입니다. 시민의 혈세가 어느 한 곳에 치우침 없이 지역별, 연령별, 계층별 균등히 배분토록 심사할 예정이며 어려운 재정 여건을 감안하여 보여주기식 선심성 예산에 대해서는 꼭 필요한 예산인지 철저히 검증하겠습니다. 시민의 혈세인 예산은 시 전체와 미래를 바라보고 신중히 결정돼야 합니다. 예산심의 과정에서 미처 손길이 미치지 못한 부분도 있을 것이라 여깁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시민분들께서 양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혹시라도 요구되어지는 예산이 확정되지 못하더라도 시 발전을 위해 시급한 사업과 더욱 소외된 곳에 우선순위를 두고 쓰여질 것이므로 넓은 마음으로 헤아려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균형을 잃고 어느 한 곳에 치우쳐 예산을 살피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본 의원은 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으로서 2025년도 도시건설위원회 예비심사를 건전, 공정, 평등을 기조로 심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